시험을 안 봤는데 점수를 할 수 있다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종로YBM 두남자 토익의 권영준 강사고요. 본인의 토익 성적을 한번 점검해보기 위해서 여기 오셨을 거고요. 정말 좋은 문제가 많은 이 교재에서 15문제를 발췌했고요. 여러분께서 풀어보시고 채점을 하신 뒤 개수에 따라서 이렇게 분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제일 밑에 보시면 15개 중에 5개 정도까지는 끝나고 남으시란 말씀 드리면서 정확히 맞진 않겠지만 제가 문제 난이도별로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서 배치를 만든 거니까 점수를 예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5초씩 띄워드릴 테니까요. 옆에다 ABC를 적어보세요. 제가 답을 띄워드릴 거니까 채점해 보시고 점수를 짐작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잘 풀어보셨나요? 네, 아주 좋은 문제들, 어려운 것도 있었고 쉬운 것도 있었는데 일단 옆에 잘 적어보시기 바라고요. 답을 띄워드리기 전에 <laughs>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 누르셨죠? 자, 그러면 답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잘 고르셨나요? 1번도 조금 어려운 문제 나왔었는데 일단은 주어 자리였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전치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 소유격 뒤에 명사를 넣어주는 문제였었는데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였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B는 employee, 직원이라는 명사를 보시면 되고요. employment는 그냥 고용이라는 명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해석을 해보시면 빈칸의 term이거든요. term은 기본적으로 조건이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고용의 조건이 are clearly stated, 명확히 언급되어 있다를 골라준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문법 문제 같은데 같은 품사가 두 개 있다면 해석을 해보셔야죠. term은 조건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내용상 고용의 조건을 결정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2번입니다. 2번은 일단 자리를 먼저 보시면 빈칸이 잘 앞에 있고요. 어쨌거나 주어 동사가 있고 콤마 뒤에 보시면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접속사가 필요했습니다. 보기를 봤더니 접속사가 아닌 게 하나 있습니다. 일단 얘는 지우셔야 되고요. However는 그러나라는 접속 부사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답이 될 수 없고 A, B, D 중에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as long as였었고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이런 뜻도 갖고 있고 좀 많이 의역하면 때문에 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하는 한을 해보셔도 비가 올 것이라고 나타나는 한 그 세레모니는 must be held indoors, 실내에서 개최돼야 됩니다. 또 잘 어울리고요. 나타나기 때문에도 의미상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답은 D를 고르시고 자, A 같은 경우는 이거 자체가 접속사는 아니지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when이 이끄는 명사절이 뒤에 있을 것이고 그거부터 그거 이후로 뭐 이런 뜻입니다. 의미가 좀 맞지 않았고요. B의 in order that은 in order to 들어보셨나요? In order to 뭐뭐하기 위해서인데 대신하기 때문에 접속사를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뜻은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 3번 같은 문제 맞아주셔야 내가 정말 고득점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문제를 볼 수 있어요. 정리를 잘 하셔야 되고 어쨌거나 접속사 while로 시작한 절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다른 절이고요. 동사 앞에 주어 자리였습니다. 일단 중요한 오답 먼저 D를 지울게요. 자, other는 기본적으로 명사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가산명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another, the other, others 뭐가 붙어야 됩니다. 지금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가 필요한데 얘가 들어가면 뭐가 붙어야 된다고요. 안 붙었잖아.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other는 another, the other, others가 아니면 그냥 형용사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뒤에 명사가 또 필요합니다. other people. 오케이? 없기 때문에 지우셔야 되고 자, any other는 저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any other는 기본적으로 일단 any의 성질이 있잖아요. any 보통 어떤 뭐뭐라도 이런 양식이기 때문에 부정문이나 의문문 이런 데 잘 쓰이기 때문에 좀 의미가 맞지 않았던 그런 포인트였었고요. 자, A가 가장 큰 중요한 함정이었습니다. another인데요.
그래요. 기본적으로 other는 혼자 잘 쓰지 않고 기본 뜻이 다른인데 뭐랑 다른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another는 또 다른 한 개이기 때문에 앞쪽에 one 같은 게 나와야 잘 어울려요. 한 개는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리고 또 다른 한 개는 어떻게 나와야 되는데 앞에 뭐가 있냐면 some customers, 몇몇의 고객들이란 복수명사가 있기 때문에 another는 짝꿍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미상 그냥 others, 다른 것들이 어울려요. 앞쪽에서도 여러 개 있으니까 뒤에도 여러 개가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others가 잘 어울렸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됐고요. 4번입니다. 4번은 사실은 혹시 틀리셨다면 오늘 이후로 그냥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be동사가 있고 be동사의 보어 자리로서 형용사를 넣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일단 원형 동사가 appreciation인데 얘는 감사해하다, 고마워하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be동사 뒤에 ed 들어 수동태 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우리나라 말로 해보셔도 감사되어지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되다 굳이 우기더라 하더라도 해석이 뭔가 직원들의 대부분이 감사되어졌다? 뭐가 좀 이상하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말이 되지 않고요. Be appreciative of는 묶어서 기억하세요. 이렇게 쓰게 되면 그냥 요 동사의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뭐에 감사해하다로 쓰이니까 형용사 들어가는 be동사의 이 표현 기억하셔서 감사해하다, of와 함께 묶어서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5번은 제가 지금 가로 쳐놨는데 out of 10 people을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out of는 뭐뭐 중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10명 중에서 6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felt that, that 이하라고 느꼈다는 동사 있고요. 목적어로 that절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A, B, C, D 봤더니 ed가 있어요. 얘는 뭘까요? 앞에 명사를 뒤에서 꾸미는 분사입니다. 어떻게 된 사람들 중에 6명, 어떻게 된 10명의 사람들 중에 6명 이런 뜻입니다. 의미상 설문조사 된이 맞겠죠. 오케이? 실제 measure는 측정하다기 때문에 수치나 뭐 이런 거니까 지금 사람과는 맞지 않고요. respond는 기본적으로 자동사기 때문에 응답하다는 자동사라 pp가 기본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명사 뒤에서 꾸미는 pp가요. 오케이? 안 되니까 지우시고 그래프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답은 설문조사는 10명의 사람들 중에 6명이 that 이하로 느꼈다. 이렇게 하는 구조였으니까 그것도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은요. 혹시 A, B, C, D의 뜻을 좀 아셨다면 is able to가 아니고 is unable to기 때문에 unable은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의미적으로 유감스럽게도가 의미가 어울렸던 그런 면이겠습니다. 쉽게 좀 가시면 될 것 같고 오답 중에 좀 중요한 것은 favorably 하나 체크하시고요. 자, favorably는 우호적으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앞에 un이 붙으면 뭐 반대말이 되겠지만 답으로 참 잘 나오고 좀 전에 5번에 나왔던 동사 중에 respond 기억나세요? 제가 응답하다는 자동사라고 했는데 얘가 to와 함께 쓰이거든요. 자동사로서. 근데 요 사이에 얘가 답으로 잘 나옵니다. 그러면 뭐뭐에 우호적으로 응답하다, 뭐뭐에 우호적으로 반응을 보이다 그렇게 쓰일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7번은요. 혹시 보기의 뜻을 아셨다면 좀 고를 수 있고 일단 문법적으로 접근해보면 보시면 자, 어쨌거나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로 문장이 끝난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뭔가 들어가야 되는데 접속 부사는 지울게요. 뭐 그러므로면 뒤에 결과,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맞지 않고 수동태로 문장이 끝났는데 명사 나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오케이? 대신 명사는 지우셔야 되고 before는 품사가 전치사 아니면 접사이기 때문에 뒤에 기본적으로 명사나 절이 나올 건데 이건 좀 맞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C였었고 except는 뭐뭇을 제외하고란 전치사로 기억합니다. 이게 for 보이세요? For 함께 쓰면 뭐뭇을 제외하고란 전치사인데 뒤에 또 전치사가 있을 때는 얘를 그냥 안 써요. 안 써. 그냥 없어도 돼. 그래서 혼자 들어가 있어도 제외하고란 전치사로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except in case of emergency니까 어떤 비상의 경우를 제외하고 비상의 경우를 제외하고 방해받지 않고 싶어 했다. 뭐 이런 맥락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답은 C로 결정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8번은 쉬운 문제였습니다. 너무 어려운 것만 나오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보이시죠? 그리고 realistic, 현실적인 형용사가 있고요. 그래서 그 뒤에 명사 넣으시면 되는데 그 뒤에 명사가 또 있어요. 그래서 묶어서 복합명사 문제를 보셔야 됩니다. 물론 얘가 형용사가 되기도 하지만 지금 얘가 말하고 싶은 것은 빌딩 계획의 초안이 완료되는 날, 완료 날짜가 궁금한 거예요. 현실적인 완료 날짜요. 근데 만약에 얘가 들어가게 되면 날짜가 완전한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날짜가 완전한 게 아니고 그 프로젝트의 완료 날짜예요. 그러니까 복합명사가 맞겠죠. 그래서 답은 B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묶어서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한번 보고 갈까요? Be advised to입니다. Be advised to가 되면 뭐뭐 하라고 조언받다로 잘 쓰이니까 그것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입니다. 9번은 토익 공부 좀 해보셨다면 사실 A가 답으로 잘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 in spite of는 비록 뭐뭐 일지라도라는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참석하길 소망한대요. 그 퍼포먼스예요. 극장의 그 공연에 his busy schedule에도 불구하고 스케줄 일지라도가 맞겠죠. 의미서 잘 고르시고 동의어 많이 들어보셨나요? Despite 기억하시고요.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notwithstanding. Notwithstanding도 일지라도라는 전치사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Notwithstanding 기억하세요. 자, 10번은 좀 어려운 문제였었는데요. 지금 틀리신 분 답을 아마 A로 하셨을 거예요. 명사의 형용사 자리 같으니까. 근데 아시겠지만 오리지널 원래 뜻은 그냥 원래의, 원형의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나라 말 해보셔도 그 공원은 원래의 농지였다. 원래의 농지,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Original은 좀 쓸만한 것이 원래의 성질, 원래 특징, 원래 기능 뭐 이런 건데 원래의 농지였다. 뭔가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사가 좀 아리까리해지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있어요. 자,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아리까리 할 때는 빈칸을 지워보셔야 됩니다. 빈칸을 지웠는데 문장이 많이 된다면 그 빈칸은 부사 자리가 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도 지워보시면 그 공원은 농지였다. 너무 잘 어울리죠. 들어갈 수 있는 게 부사밖에 없습니다. Original은 그냥 원래, 본래 농지였다. 여기 의미상 잘 어울립니다. 사실 이런 문제 잘 안 나오는데 회화적 표현으로 문제가 정말 꼬아서 나오게 된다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뭔가 좀 해석해 보셔서 좀 이상하다면 기본적으로 그런 것도 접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문법 문제 같은데 해석을 해봐야 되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문법 문제여도 그냥 찍고 넘어가지 마시고 가볍게 해석은 해보자. 참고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11번입니다. 11번은 사실은 in stock. In stock 묶어서 기억해서 좋아요. 사실은 뭐 재고를 보유한 이런 뉘앙스가 되는데 다른 걸 해보셔도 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래서 틀리신 분들은 이걸 하셨겠지만 뭐 가게 안에 그 제품이 없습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뒤에 보시면 at any local stores라고 해서 가게란 명사가 이미 있잖아요. 영어는 기본적으로 반복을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의미 중복도 너무 싫어해요. 이것도 좀 중복되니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선반 같은 경우는 on과 함께 써요. on the shelf니까 맞지 않고요. in stock, 재고를 보유한 이런 표현이니까 묶어서 기억해 두시고요. No longer 하나 보시고요. No longer 같은 경우는 묶어서 부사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더 이상 뭐뭐 않는 정도의 부사로 잘 나오니까 그 쓰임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은 일단은 명사 어휘 문제였었는데요. 제가 뭐, does 문제 풀이법 같은 것에서 많이 얘기하지만 명사 어휘 문제는 제일 중요한 짝이 일단 동사거든요. 앞에 동사가 완료하는 거기 때문에 업무가 어울렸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뭐 유형을 완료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원자를 완료하는 것도 아니고 승인 같은 경우는 obtain과 짝꿍으로 잘 나오는 그런 표현이니까 승인도 완료하는 건 좀 맞지 않습니다. 오케이? Task 업무 또는 과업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13번은 되게 중요한 문제로 볼 수 있어요. 일단 보시면 얘가 동사, 얘는 형용사, 얘는 부사죠. 얘는 명사입니다. 품사 문제를 볼 수 있는데 눈에 띄는 것은 이게 붙어있다 뿐이죠. 그래서 뭐 누누이 강조드리겠지만 more나 the most 뒤를 묶고 있으면 more나 most를 그냥 지우셔도 돼요. 자리 문제니까요. 그럼 지금은 become 보이시죠? become은 기본적으로 주격 보어를 가진 동사고 보어 자리는 형용사가 어울리니까 답은 B로 결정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B인데요. 선생님, than이 없는데 비교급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than이 있으면 이게 무조건 나와야 되지만 비교급이 있어야 되지만 비교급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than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than이 없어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14번은 쉬어가는 문제였습니다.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conduct 실시하도록 잘 골라주시면 되고 15번은 어쨌거나 requested가 동사고요. 그게 목적으로 that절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That절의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주격으로 잘 고르시면 돼요. 오케이? 이런 추가 포인트가 선생님, she면 is나 was가 아닌가요? 왜 원형인 be가 있나요? 라는 생각이 좀 드셔야 되는데 빨리 한번 적어볼게요. request나 suggest나 ask나 propose 같은, 오케이? 이런 제안 요청 동사들은 뒤에 that절이 나오게 되면 that절의 동사 앞에 뭐가 생략된다고 본다? should가 생략된다고 봅니다. should가 뭐죠? 뭐뭐 해야 한다. 오케이? 제안 요청은 뭐뭐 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해야 한다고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해야 한다는 should가 생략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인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토익 시험이 끝난 뒤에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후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미리 눌러두세요.
일단 영상 강의의 장점은 반복이니까 반복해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저희 대비 특강을 맨날 보고 계신다면 매월 매시험마다 아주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꼼꼼히 잘 리뷰하셔서 활용하시고 3번 이상 반복해서 돌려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요. 많이 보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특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